별이 빛나는 밤에.
칠십오 문은 백사십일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룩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관련하여 이러한 존재론적 지위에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이렇게 관념적이며 형식적인 관계의 틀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내적이며 영혼에서, 즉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어 생각과 말과 행위로 이어지는 전인적이며 총체적인 과정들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영원전에 하나님께서 거룩해 하실 사람들을 택하셨고 택하신 자들을 이 땅에서 때가 되어 부르시고 그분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구원하는 모든 은혜들을 통하여 온전케 만들어 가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다루는 성화라는 주제는 기계적으로 어떤 단계 다음에 자동적으로 주어지거나 시간 순서에 따라 우리가 능동적으로 이룰 수 있는 어떤 결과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죄의 형벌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걸맞게 살아가도록 다른 모든 은총들과 함께 베푸시는 전적인 은혜의 사역이라는 데 있습니다. 성화에 대한 기독교 교리가 명확하게 제시된 시기는 종교개혁 이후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성화와 칭의의 관계가 모호했거나 명확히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대표적인 초대교부인 어거스틴조차도 성화를 칭의 안에 포함된 것으로 이해했고, 이러한 그의 견해는 결국 중세의 이단 가톨릭 신학의 근거로 사용되었습니다. 성화에 대한 이런 오해는 이단 로마교가 성체성사나 고해성사와 같은 왜곡된 성례 규례들로 나타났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칭의와 성화를 명확히 구별하기 시작했으나 둘 사이가 불가분의 관계에 놓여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미 칭의론에서 말한 바처럼 그것은 법적인 선언으로서 신자의 지위와 신분에 대한 것으로 더 이상 죄책 아래에 놓여있지 않으며 영원한 형벌로부터 자유롭게 된 것을 말합니다. 성화는 도덕적 재창조의 사역으로서 인간의 내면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중생한 자에게 주어지는 성화의 은혜는 한순간에 어떤 초자연적이고 신비한 능력이 주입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믿음을 사용하여 점차 성도를 온전케 하시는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종교개혁 이후 경건주의와 웨슬리안들은 칭의와 성화를 완전히 구분하고 성화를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행위에 대한 가치를 높임으로써 공로주의의 위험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다른 한편 십팔 세기 합리성을 바탕으로 한 부류들은 하나님의 사역으로서의 성격을 배제함으로써 성화를 단순히 도덕적이고 윤리적 선의 완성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정통 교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늘날 성화에 대한 교회의 이해는 일부분 이런 마지막 흐름의 영향 아래 놓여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